자, 이번 타임은요. 네, 그 하이햇과 하이햇 사이에 발이 들어가는 그 타입에 대해서 제가 강의를 한 게 있는데 기억하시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하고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타입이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는데, 이번에는 바로 이제 정발입니다. 2, 3, 2, 3. 그래서 이번에는 바로 이런 타입이죠. 쿵쿵 따, 쿵쿵 따, 쿵쿵 따, 쿵쿵 따. 하이햇과 하이햇 사이에 발을 정확하게 가운데다 넣어주시면 돼요. 방금은 제가 up down을 사용을 했거든요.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전 강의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 up down하고 저는 슬라이드를 즐겨 사용을 하고요. 자, 어떤 주법이 됐든지 여러분들이 침착하게 발 모션을 생각하면서 내가 힘을 어떻게 주고 있는지 그거를 정말 느끼시면서 가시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바로 이 연습을 좀 더 해주신다면은 뭐 이 강의뿐만 아니라 뭐 전체적인 강의에서 굉장한 도움을 많이 얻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연습을 좀 더 복습을 많이 해주시고요. 그러면 다음 강의 때 뵐 때까지 화이팅!